자, 들어주시고.
저 강사님을.
활 이거 그대로 하시면 되죠. 예. 자, 제대로 다 쓰시고. 자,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일단 양궁 자세부터 먼저 좀 시작할게요. 자세는 발은 11자로 해주고 옆으로, 예, 옆으로 좌측으로 정확하게 보고 쓰시면 됩니다. 자, 두 분만 하시면 되니까. 자, 발은 11자로 해주시고요. 자, 이 상태로 어깨 넓이로 편안하게 쓰시고, 팔은 자기 왼발 발등 위에다가 올려놓으시면 돼요. 왼발 발등 위에. 예. 자, 이 상태로 그 발등 위에다가, 그냥 활을 편안하게 세워주세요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이 자세로 그죠? 됐어요. 자, 이때 화살을 꽂으실 때, 자, 한 발씩 들어보세요. 화살 한 발씩 들어보시고, 자기 화살을. 이때 이제 이 뒷부분을 잡고 여기에 평평한 부분이죠. 이 부분에 먼저 받치시고, 줄 뒤쪽에 보면 매듭이 두 개가 지어져 있어요. 매듭 두 개. 예, 거기다가 정확하게 딱 끼워주세요. 소리가 나게. 예, 가능하면 깃은 잡지 말고요. 자, 이때 깃 세 개 중에 한 개만 수평이 9시 방향으로 이쪽으로 항상. 예, 항상 이쪽을 살짝 돌려서 9시 방향. 자, 이렇게 해주시고 됐죠. 이렇게 다 되면 rest 위에 올려주시면 됩니다. 자, 올리시면 손가락은 대시면 안 돼요. 자, 활을 바로 세우시고 그 뒤에도 잡으시면 안 돼요. 예, 활만 잡으시면 돼요. 이게 뒤가 물려있고 여기도 rest 위에 올라가면 더 이상 잡으시면 안 돼요. 자, 활은 수직으로 궤도로 세워주시고, 자, 이쪽에도 마찬가지로. 자, 이때 이제 시위를 잡을 때는, 자, 보시면 엄지손가락은 붙이시고 세 손가락만 딱 됩니다. 첫 번째 마디에. 첫 번째 마디에 여기서, 자, 손을 위에서 보시면 손은 일자로 돼야 돼요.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되고 일자로 갈고리로 딱 걸고 있는 듯한 느낌으로, 알겠죠? 첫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움켜 잡으시면 안 됩니다. 그냥 일자로 기역자로 그냥 걸고만 있어야 돼요. 이런 식으로 걸려 있는 듯한 느낌으로, 알겠죠? 자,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시위를 당길 때는 몸은 처음에 돌아가지 말고 고개만 90도로 딱 돌아갑니다. 이 상태에서 활은 이렇게 받치고 있다가 될 때는 들어서 양쪽 어깨랑 같이 올라갑니다. 어깨 높이, 이 높이 같이 올라가서 왼쪽 눈으로, 왼쪽 눈을 보지 말고 오른쪽 눈으로 이 조준기 구멍을 보면서 이쪽을 통해서 자기 타겟 노란색을 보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들면서 보시면서 쭉 당깁니다. 당겨서 한 칸은 손은 턱 밑으로 정확하게 이렇게 딱 들어가 주시면 돼요. 이렇게. 자, 보시면, 자, 정확하게 보시면 이 상태에서 올려서 이게 딱 붙어야 됩니다. 이게 항상 정확하게 붙고 손은 이렇게, 줄은 왼쪽 턱 앞으로 옵니다. 정확하게. 정확한 라인은 코끝과 턱선 이쪽에 이렇게 오셔야 돼요. 여기에서 잡고 있을 때 이렇게 걸고 있다가 발사할 때는 오른쪽 눈을 조준이 다 되면 쭉 당겨서 하나, 둘, 셋. 손은 바로 빠져버립니다. 귀 뒤로. 이게 백 텐션 동작이라고. 당겼다가 놓치실 때 지금 당긴 상태라고 보시고, 당겼다가 놓치실 때는 그대로 그냥 줄 출발은 더 끌고 가지 말고 여기서 출발이 되게 하시고요. 손만 튕겨주는 거예요. 정확하게 이 상태에서. 알겠죠? 이런 느낌으로 쏘시면 화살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붙습니다. 확실히. 자, 이렇게 쏘시면 됩니다. 정확하게. 됐습니다.